여러분, 제가 2년 전에 간발의 차로 타지 못했던 바로 이 굿우드의 hill climb을 제가 직접은 아니지, 옆에 택시로 동승을 하게 됩니다. 흥분이 되지 아니할 수가 없습니다. 네, 오늘 굿우드 현장에서 최초로 공개를 한 아이오닉 6N을 타고 저 hill climb 코스를 주행을 하게 됩니다. 제가 남양연구소에 초대를 받아서 주행을 하지를 못했기 때문에 처음으로 탑승을 하게 되는 거거든요. 히히히히히히히히. 안녕하세요. 오늘의 드라이버 분이시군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잘 부탁드립니다. 오늘 주행은 어떻게 예상하시나요?
평이하고 안전하게.
아, 120% 안 됩니까?
그래서 보여주고자 하는 거 보여드릴게요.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네, 오늘 저희가 탈 차량이고 지금 아이오닉 6N normal 버전입니다. 지금 저기 있는 N 퍼포먼스 parts가 장착된 차는 우리 BPD 소리가 이제 탑승을 하게 되기 때문에 궁금하신 분들은 BPD 채널에 가가지고 구경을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왜? 잠깐. 아니, 구멍이 났다고? 아, 터졌네. 야, 이거 옷이 잘못됐네. 아, 나 이 휠 진짜 예쁘다. 예전에 이제 아이오닉 5N 같은 경우에는 aero를 위해서 플라스틱 부착판이 있었잖아요. 그거를 막 떼고 다니시는 분들도 있었는데 애초에 이제 그런 거 없이 진짜 좀 더 뭐라 그럴까, 퍼포먼스적으로 약간 좀 스포츠한 성향이 물씬 느껴지는 휠 디자인이라 가지고 너무 좋네요. 그리고 이 차가 지금 hill climb을 몇 번 주행을 했는데 깨끗해. 브레이크 안 써. <laughs> 분진이 없어. <laughs> 요 안쪽에 이렇게 만져도 좀 있긴 한데 이 정도면은 진짜 양호한 수준이거든요. 어? 굉장히 빡센 이제 주행의 흔적이 보입니다, 여기. 와, 사이드를 야무지게 쓰셨는데.
쓰셨다, 쓰셨다.
저는 여기까지 부탁드립니다. <laughs> 피렐리 지워지게. <laughs> 아, 그리고 이것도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게 이 아이오닉 6N에도 P0가 들어갔어요. 근데 아이오닉 5N에도 원래는 P0가 있었단 말이에요. 근데 그때의 P0와 지금의 P0가 서로 다릅니다. 아예 이 tread도 달라지고 이 홈도 달라지고 똑같이 이제 P0긴 한데 HN이 붙어서 현대차에만 들어가는 전용 제품인데 업그레이드가 되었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런 사소한 부분 하나까지도 다 신경 써서 협업을 통해서 개발을 하고 더 좋은 제품을 만들기 위해 노력을 하고 있다. 아, 나 오늘 진짜 이 정도면 N에서 뭐 해줘야 되지 않겠습니까? 굿우드 코스도 있는 거예요?
굿우드 코스를 만든 거죠. 여기서 첫날 와가지고 스타트라인 빵 통과하자마자 고스트가 빡 나올 거예요.
만들었어요? 와, 쩐다.
섹터 표시가 될 거고요. 세 개 섹터로 다 나눠놨어요. 코너링 딱 할 때 이제 코너 진입 속도, 탈출 속도를 이제 AVN 화면 캡처해가지고 쓸 수 있는 거죠.
호호, 지금 처음으로 아이오닉 6N에 탑승을 했습니다. 우리 연구원분이 130%로 타주실 거예요. 지금 승차감이, 오, 여기 지금 굿우드에 이제 나가는 길에 바닥이 굉장히 울퉁불퉁 하거든요. 근데 그게 전혀 안 느껴지는데요? 오, 승차감 장난 아니네? 아, 미쳤는걸요? 혹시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 수 있을까요?
아, 예, 안녕하세요. 저기 고성차 시험팀의 RMS를 담당하고 있는 고성철.
반갑습니다. 저도 되게 궁금했었거든요. 5N이랑 6N이랑 어쨌든 같은 이제 구동계를 쓰고 있으니까 뭘 차별점으로 뒀을까에 대해서 되게 궁금했거든요. 혹시 제일 포인트를 두셨던 게 좀 있을까요?
제가 쉽게 어떤 비유를 들자면 5N 때의 그 EV카의 그 어떤 그 무게와 그 크기 그런 것들을 우리가 극복할 수 있는 걸 어디까지 갈 수 있을까? Playful한 쪽으로 fun to drive 쪽으로 저희가 굉장히 많이 obsess이 됐다면 지금은 이제 차별화 및 한계 성능에 대한 보다 쉽게 끝까지 갈 수 있게끔 계속해서 push할 수 있게끔 할 수 있는 setup들을 좀 고민을 좀 더 해봤고요. 결과물이 지금 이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5N보다 6N이 더 좋다는 말씀이신가요?
아니, 여러 선택지를 고객분들께 드렸다.
아, 안 넘어오시네요. <laughs> 저는 얘를 이제 처음 타보는 거긴 한데 사실 제가 5N도 타봤었으니까 5N이랑 이 6N이랑 이 승차감의 차이가 나뉘잖아요. 저는 오히려 이 6N의 승차감이 5N에 들어가고 서로 이제 반대가 됐으면은 더 낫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하기는 했거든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혹시?
좀 전에 제가 말씀드린 대로 fun to drive를 추구하는 방향에 대한 setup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5N은 저희는 이제 후륜 스프링이라든지 이런 강성도를 좀 더 높여서 전체적인 차의 flat감을 굉장히 좀 추구를 했습니다. 그래서 스프링 강성이라든지 이렇게 올라가게 되면 분명히 어떤 임팩트 레벨에서 불리한 점이 있겠지만 bushing류 개발이라든지 기타 방법들로 카운터로 저희가 compromise를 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최적의 어떤 밸런스 찾고자 굉장히 고민을 했었고 그에 대한 결과물이 이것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저도 약간 좀 부담스러운 면이 있어요. 사실 그렇게 comfort한가 <laughs> 나중에 다른 고객분들이 기대한 거와 또 아닐까봐 거기에 대한 그 괴리감 있으실까봐 어쨌든 스포츠카이고 그 안에서 저희가 최대한 노력을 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맞아요, 네네. 오, 알겠습니다. 여러분, 야외에서 이제 해가 아주 쨍쨍하게 맑을 때 보는 Performance Blue pearl 컬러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 정도의 느낌이다. 그리고 제가 이제 over fender에 대한 좀 아쉬움을 얘기를 했었는데 뒤쪽에서 보면은 생각보다 이제 허리가 잘록하게 들어가면서 이 펜더가 엄청 부각이 잘 되거든요. 그래서 또 보는 사람의 시각에 따라서 차이가 엄청 많이 느껴질 수도 있고, 이쪽 뒤에 사이드 미러로 보이는 뒤쪽 rear fender의 볼륨감을 한번 확인을 해보실 수가 있고,
런칭해 보겠습니다.
네. 오! 우와, 뒤에서 빠바박거리네? <laughs>
스피커라든지 그 앰프 프로세서의 그 하드웨어 자체도 개선이 돼서 surround feel을 좀 더 현장감 있게 느끼실 수 있으실 거다.
그러면은 5N 때는 사실 정차 시에는 이런 revving 소리나 이런 게 외부로는 안 나왔었잖아요. 이번에는 나오나요?
이게 법규 때문에 밖으로 나가는 건 한계가 좀 있습니다.
아,
현재는.
네네네. 그럼 지금 주행하실 때는 혹시 세팅 같은 거는 그냥 바로 N 모드이신가요? 아니면 커스텀을 하시나요?
네, 지금 그냥 N모드입니다. 데모상으로 기본적으로 가장 최고의 퍼포먼스를 내는 쪽으로 셋업이 되어 있으니까요. 최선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근데 어쨌든 저희가 지금 양산 전까지 얼마 전에 그 pre media 이벤트도 했었지만 계속 피드백을 받아서 저희가 기본적으로 체크할 것 다시 한번 체크해보고 저희가 빠뜨린 게 있는지 조금이라도 좀 더 개선할 수 있는 포인트들은 계속 지속 병행하고 있습니다.
그럼 양산 전까지도 계속 이제 수정이 될 여지가 있다는 말씀이신 거죠?
네네. 그래서 좋은 피드백 주시면 아무 피드백 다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기엔 너무 코스가 짧아가지고. <laughs> 오, 저 이거 너무 궁금했어요. 이게 어디에 있나 퍼포먼스 전시되어 있는 차에서 찾아봤었는데 없었거든요, 거기에는.
지금은 썬루프 사양이라서 조금 뒤로 가 있고요.
아, 선루프 없는 모델은 또 앞에 있는 거예요.
썬루프 오픈 모델은 좀 더 앞으로. 네.
여러분, 여기가 이제 액션 캠을 거치를 해가지고 주행 데이터를 확보를 할 수 있는 마운트를 지금 만들어 놓은 건데, 사실 이런 양산되는 차에다가 이런 마운트를 만들어주는 게 흔치 않은 일이잖아요. 그럼 이게 나중에 막 현대 액세서리 같은 걸로 액션 캠을 달 수 있는 연장대라든가 이런 게 추가로 나오는 건가요? 지금 당장 저기에는 어떻게 달아야 될지를 잘 모르겠는데.
그런 피드백을 주시면 반영할 텐데, 저도 뭐 여기 100% 제가 아는 바는 아니어서, 근데 기본적으로 어떠한 달 수 있는 구조는 따로 제공하는 걸로.
아, 네. 아하, 네네네.
윙이랑 사이드 스커트 이거는 하실 분이 좀 있어 보일 것 같기도 하고,
윙은 많이 할 것 같아요. 가격만 괜찮으면, 네.
그죠?
가격이 영 만만치 않을 것 같아서. <laughs> 저기 브라켓 부분은 수정이 되는 거겠죠? 가지고, 그죠?
지금도 완전 최종품 아니고요.
예.
시제품이라고 보시네요. 시제품 두 개밖에 안 만든 걸로 알고.
궁금한 게, 그러면 연구원님은 혹시 어떤 차 지금 타고 계세요?
저희는 그냥 산타페 타고 있어요.
산타페요? 오.
케바케인 것 같아요. 연구원들마다 좀 스포티한 차를 그래도 자기 소유하는 친구가 있고, 뭐 R&H 업무 하다 보면 매번 너무 스포티한 운전을 하다 보니 일상에서는 편한 차들, 가족도 있고 하니까.
그러면은 출근하시면 매번 이렇게 <laughs> 타시는 거예요? 막 이렇게 신차 같은 거 나올 때면은?
고성차 개발팀이니까요. 저희 차 개발할 때 이런 주행들도 있지만 기본 성능을 만족하기 위해서 하는 어떤 루틴한 시험들도 되게 많거든요. 계속 직진만 해야 되는 시험도 되게 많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차를 이제 타고서는 집에 갈 때는 <laughs> 좀 편하게 항상 고객들 고민 많이 하죠. 고객분들 이 정도 수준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펌한가? 너무 센가? 소위 말해서.
진짜 힘드시겠어요, 근데. 모든 주행 조건에 다 잘 어울리게 만들려고 이제 만든 차잖아요. 뭐 일상에서 랠리로 막 이런 슬로건도 있듯이. 그런 모든 조건들 다 충족시키게 만들고 연구하려면은 진짜 고생 많으실 것 같아요.
저희 말고 일반 차 하시는 분들도 다 ride and handling 엔지니어 분들이 많이 힘든 게, 차가 출시하면 시승기 때 누구나 제일 먼저 평가받는 게 승차감 핸들링이었거든요. 그래서 고민들이 많죠. 네.
유리에서도 주행 많이 하세요, 그러면?
네, 검증을 해야 되기 때문에 10주년 오늘 행사인데 i30N 개발 때부터 저희가 뉘르부르크링 정말 초창기 때부터 이제 그때 주행을 하면서 그 당시 이제 골프 GTI 이런 차들 이제 우리가 넘어설 수 있을까?
네. 네네.
예, 제가 뭐 넘어섰다는 말은 아닙니다만은 여전히 저희는 언제나 경쟁 관계이고 이 친구들의 어떤 경쟁차의 수준까지 갈 수 있겠냐 뭐 이런 거를 처음 시작할 때 고민 많았는데 뉘르부르크링에서도 점점 저희가 이제 앞질러지는 횟수도 많아지고 뭐 이런 것들을 보면서 아, 이것은 우리가 뭔가 할 수 있겠구나, 뭐 그런 것들 추억들이 좀 있죠.
네.
그렇게 해서 좀 여기까지 이렇게 왔는데 굉장히 빠르다 이렇게 해서. 네.
와, 너무 떨린다. <gasps> 와. 오, 오, 우와. 오, 개빨라. 오, 헐. 오, 아, 오, 아우, 이야. 아, 어, 어, 어. <laughs>
물병이 떨어져서
아, 진짜요? 아, 죄송합니다.
아니.
아, 치울걸.
물병이 떨어질 만큼 가속력이 있다.
<laughs>
승차감이 생각보다 나쁘지 않죠.
아, 너무 좋은데요?
네, 생각보다 이렇게 뭐 이렇게 쫙 갈 때 튄다든지 이런 거 없이 그냥 이렇게 그냥
아, 전혀 없었어요. 근데 그러면서도 노면은 또 다 잘 읽혀지니까.
그렇죠.
예.
피드백은 이제 계속 주면서 플랫하게 쿵쾅쿵쾅쿵쾅 거리지 않게 일단 쫙 깔고 가는 그거를 저희가 이번에 굉장히 좀 추구했다.
맞아요. 아, 맞아요. 저 5N 탈 때도 인제 탈 때 자이언트 코너 같은 거 이렇게 싹 한번 진입하면은 조금 이렇게 막 통통 튀면서 밀리는 그런 언더나는 경향이 좀 있었거든요. 얘는 좀 괜찮아졌나요?
네. 괜찮다고 보고 있습니다. 언제나 저희 쪽 업무는 죽을 때까지 밸런스거든요. 전륜과 후륜과의 어떤 싸움의 밸런스, 그 다음에 컴프레션과 리바운드의 어떤 밸런스. 컴프레션이 너무 세도 안 되고 리바운드 너무 세도 안 되고 계속적인 어떤 그 밸런스 잡는 거, 주어진 무게 컨디션에 맞게끔 그게 하는 게 가장 좀 어려운 느낌이죠. 네. 출력적으로는 크게 부족함이 없다고 느끼실 것 같아요.
아, 뭐, 네, 전혀 전혀 없습니다. 예.
언덕길이었잖아.
네.
꽤나 가파른 언덕길인데 그냥 쭉 브릿지까지 쭉 치고 올라가는.
맞아요. 예. 어쨌든 제로백도 더 빨라졌잖아요. 0.3초?
네.
예. 그거는 공기저항계수 때문에 그런 건가요?
거기에 플러스 이제 어떤 그 구동계 wheel and 타이어 반경이 이제 또 도움이 됐었고 그렇게 보고 있어요. 다만 이번에 AnyShift 담당자 쪽에서 얘기하고자 하는 거는 아이오닉 5 때는 AnyShift를 하면은 뭐 제로백 같은 것들이 좀 약간은 손해 볼 수 있는데 지금은 동등하다.
맞아요. 네. 너무 좋았습니다. 진짜. 개인적으로는 이제 더 작은 차가 나오기를 항상 이제 바라고 있는데 벨로스터 N이 단종이 된 게 너무 아쉬워가지고 뒤를 잇는 그런 컴팩트한 차가 아예 없으니까, 아예 fun으로 시작하는 그런 차가 없다 보니까 그게 좀 많이 아쉽죠, 저는.
그죠. 네.
만약에 그런 차가 N 브랜드로 나오면 지금 당장이라도 또 살 생각이 있는데 그 정도의 컴팩트함이 없으니까.
네. 세단 베이스보다 어쨌든 해치백이 좀 더 원하시는 방향이시죠?
네. 네. 저는 너무 항상 마이너한 쪽이라 가지고 제 의견은 그냥 무시하셔도 될 정도라서.
아닙니다. <laughs> 어떤 정통 매니아 분이라고 하셔야죠.
네.
네, 시장마다 또 상황이 다르니까.
아쉽죠, 항상. 네네.
네, 딱 이런 사이즈 좋아하실 것 같아요.
아, 맞아요. 너무 좋죠. 절대 한국에선 나올 수 없을 것 같아요.
많은 걸 고려 중입니다. 네, 많은 어떤 가능성들.
아, 많이 고려해 주십시오.
네, 고객분들도 저희 차를 좀 사주셔야.
<laughs> 그니까요.
<laughs>
아, 네. Hill climb 주행을 다 마치고 왔습니다. 정말 정말 영광스러운 자리였고요. 제가 항상 이제 유튜브에서 생중계를 보면서 아, 저기를 타면 어떤 기분일까라고 상상을 했던 거를 직접 눈으로 보고 경험을 해서 너무너무 기분이 좋았고, 기회를 주신 현대자동차에게 너무 감사드리고 N팀에게 너무 감사드리고, 주행을 하면서 이제 느꼈던 부분들은 아, 정말 이 하체 세팅에 신경을 많이 썼구나 라는 게 정말 대번에 느껴지더라고요. 지금 여기 바닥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겁나 울퉁불퉁거려요. 다 나무 바닥이에요.
네, 이렇게 울퉁불퉁한 바닥을 내려갈 때는 노멀 모드로 내려갔습니다. 근데 그때는 정말 이런 바닥을 내려가고 있다는 것조차 모를 정도로 진짜 부드러웠었거든요. 그래서 그때 한번 일단 깜짝 놀랐고, 주행을 시작할 때 스타트 라인에서 launch를 걸고 딱 출발을 했는데 노면을 쥐고 가는 느낌이 정말 예술이더라고요.
아오엔이랑 달라요?
완전 달라요. 물론 이제 저게 경쟁을 하는 그런 지금 시간은 아니었기 때문에 코너링을 할 때 약간 좀 마진을 많이 두고 안전적으로 들어가시긴 하셨어요. 근데 코너링을 할 때 롤링이라든가 이런 건 뭐 당연히 좋고, 제가 아이오닉 5N 때 제일 불만으로 느꼈었던 언더로 밀리면서 통통통 하면서 튕기면서 가는 그런 느낌이 많이 사라졌거든요. 그 부분도 너무 좋았고, 그리고 내려올 때는 출발할 때랑은 다른 느낌을 좀 느껴보고 싶어서 N모드로 주행을 해서 내려왔는데 이런 노면 같은 게 자잘한 게 당연히 느껴집니다. 그거는 느껴져야 돼요. 왜냐하면 스포츠한 주행을 할 때 노면에서 올라오는 그 피드백을 받아야 드라이버가 맞게 대응을 할 수 있기 때문인데, 그런 게 너무 잘 느껴져서 좋았고, 근데 이게 너무 그냥 피드백을 주기 위해서 단단한 하드한 세팅을 하게 되면은 불규칙한 노면을 대응을 할 수가 없어요. 일정하게 스트로크 짧고 댐핑이 세기만 하면 그럴 수가 없는데, 얘는 속도와 노면의 불규칙함과 이런 것들을 잘 파악을 해서 걸러주는 능력이 되게 좋았거든요. 그래서 피드백은 굉장히 잘 느껴지는데 불편함이 없고 되게 진짜 고급스러운 스포츠카의 쇼를 경험을 하는 느낌이었거든요. 아, 이런 말을 하면은 분명히 안 믿을 거야, 아무도. <laughs> 안 믿을 건데 제가 느낀 게 그래요. 너무 좋았어요, 진짜로. 이게 아이오닉 5N이랑은 좀 다른 결입니다. 연구원님이 말씀을 하시기로는 아이오닉 5N은 더 fun하고 더 다이나믹한 움직임, 그리고 아이오닉 6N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serious하고 좀 더 진중하게, 더 빡세게 그런 주행을 할 때 어울릴 거라고 말씀을 하셨거든요. 근데 그게 무슨 느낌인지 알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굉장히 좋은 경험이었고, 한국에서 미디어 시승 행사가 열리면은 꼭 가서 더 빡세게 한번 타보고 싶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너무 좋은 경험이었네요. 진짜 감사합니다. 아, 그리고 좀 이따가 저희 회장님께서 또 2014년도 i20N 랠리 모델을 탑승을 하시게 되거든요. 그것도 한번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